안녕하세요. 새로운 십일월이 다가왔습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도 또 시작된 지가 얼마 지나지 않았는 것 같은데 이제 남은 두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어, 남은 기간 동안 또 오래 가졌던 여러 생각과 또 계획들을 또 마무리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소중한 기간이 되기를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이번 주 가정예배 우리 사백 장 찬양 드리며 시작하겠습니다.
험한 시험물 속에서 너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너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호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보시사 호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죄악길에 빠진 이몸 캄캄한 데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애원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보시사 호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성경 말씀 열왕기하 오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아람 왕의 군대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라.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전에 아람 사람이 떼를 지어 나가서 이스라엘 땅에서 어린 소녀 하나를 사로잡음에 그가 나아만의 아내에게 수종들더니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하는지라. 나아만이 들어가서 그의 주인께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땅에서 온 소녀의 말이 이러이러하다이다 하니 아람 왕이 이르되 갈지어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그를 보내리라 하더라. 나아만이 곧 떠날새 은 십 달란트와 금 육천 개와 의복 열 벌을 가지고 가서 이스라엘 왕에게 그 글을 전하니 일러스되 내가 내 신하 나아만을 당신에게 보내오니 이 글이 당신에게 이르거든 당신은 그의 나병을 고쳐 주소서 하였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 글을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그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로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라 하느냐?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저 왕이 틈을 타서 나와 더불어 시비하려 함인 줄 알라 하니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이 자기의 옷을 찢었다 함을 듣고 왕에게 보내어 이르되 왕이 어찌하여 옷을 찢었나이까? 이 사람을 내게로 오게 하소서. 그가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가 있는 줄을 알리이다 하니라. 나아만이 이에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이르러 엘리사의 집 문에 서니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나와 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다메섹 강 아바나와 바브발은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리라 하고 몸을 돌려 분노하여 떠나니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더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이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리이까 하니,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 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아멘. 사람이 살면서 어려움을 좋아하고 또 고난을 겪는 것을 즐겨이 하는 사람은 아마 거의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많은 어려움과 힘겨움 속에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에 나오는 아람 나라의 나아만 장군의 이야기 경우에도 고난을 겪고 있습니다. 나아만은 이 큰 나라의 큰 용사로서 군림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고난의 제목이 있었는데 바로 나병이 걸린 것입니다. 얼마나 큰 고민과 걱정이었겠습니까? 병을 고치기 위하여 갖은 노력을 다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병은 낫지 아니하였죠. 그러던 가운데에 이스라엘에서 온 계집 여종이 그 나병을 이스라엘의 선지자에게 보내면 낫겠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믿기진 않았지만 한 가지 소망을 가지고서 이 나아만은 이스라엘로 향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이 적대국이었지만 죽음의 위기 앞에서 체면을 차릴 겨를이 없었던 것이죠. 우리의 삶 속에 겸손하게 되는 것은 바로 고난을 통해서입니다. 또한 고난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됩니다. 나아만은 이스라엘의 엘리사 집 앞에 도달합니다. 나아만의 생각에는 이 아람 군대 장관이 이스라엘로 왔으니 이 이스라엘 선지자가 버선발로 맞이해 줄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나오지 않았고 사자를 통해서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몸을 씻으라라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마음에 분노가 일어났습니다. 그 마음의 표현이 십일 절에 나타납니다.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나와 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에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나아만은 마음속에 적극적인 행동 또 적극적인 치유의 모습을 자신에게 보여줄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하지만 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사는 그리하지 아니하였고, 이에 나아만은 마음의 분노를 표하면서 본국으로 돌아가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종들이 나아만에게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하나님의 사자가 또 이야기한 대로 이행하면 어떨지요 라고 간청을 드립니다. 나아만은 마음을 돌이켜 요단강에 가서 몸을 씻었고 또 그의 몸이 치유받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나의 생각을 접고 버리고 하나님의 생각대로 따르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속에는 죄악된 본성이 있으므로 내 판단대로, 내 경험대로, 생각대로 하나님보다 앞서서 이행하려는 그런 모습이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나아만이 자신의 마음 또 판단을 고집하여 그 엘리사의 말을 듣지 않았더라면, 또 하나님의 이끄심을 그대로 준행하지 않았더라면 그는 결코 그의 나병을 고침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제이 가족들은 어떠합니까? 우리의 삶 속에서 중요한 선택을 할 때에, 또 어려움의 상황에 있을 때에 내 생각보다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을 과연 우선하고 있는지요? 내 마음의 결심 혹은 판단보다도 완전하신 하나님의 생각, 가장 좋은 것으로 이끌어 주실 또 하나님의 섭리를 마음속에 기대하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속에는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또 기도로 나아가야 합니다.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보지 아니하고 기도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없고 내 생각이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모든 저희 가족들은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생각을 우선시 여기는 이번 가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나눌 적용의 말씀은 나아만이 그 여종과 또 종들의 간청 또 이야기를 이렇게 귀담아 들었습니다. 혹시 여러분의 생활 속에서 어, 여러분을 위하여 또 하나님의 뜻과 또 조언을 해줄 만한 사람들이 얼마나 어, 있는지요. 또 그것을 들었던 경험이 있는지 나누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음, 나의 생각을 또 버리거나 또 접거나 수정하고 하나님의 생각을 우선시 여겼던, 순종하였던 경험이 있다면 그 부분도 한번 진솔하게 우리 가족들과 함께 나누어 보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나눈 마음 또 생각 또 나눈 기도의 제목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도우심 속에 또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우리에게 닥친 어려움과 고난을 점검하고 또 생각합니다. 나의 문제가 여전히 우리의 삶을 괴롭히고 힘들게 하지만 그 고난의 뜻, 나보다는 하나님을 더 바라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겸손의 마음, 겸손의 상황으로 이끌어 주심을 마음에 받아들이고 이 고난의 때에 내 생각을 우선시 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더욱더 온전히 여길 수 있는, 또 그 뜻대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든 모습과 또의 마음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생각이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도록, 내 판단이 기도보다 앞서지 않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모든 은혜의 마음과 소망을 담아 주님 앞에 드리다가 내 마음에 주님을 향한 감사와 주님의 은혜 속에 평안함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성삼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교통하심이 결코 내 생각이 앞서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생각이 우선하는 소중한 나의 삶과 우리 모든 가족의 범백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를 위하여 또한 마음에 작정하고 기도하는 우리 사랑하는 제이 가족들의 머리 머리 위에 그리고 가정 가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예, 우리의 많은 삶 속에서의 아픔과 기도 가운데서도 주님의 뜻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믿음의 제이 가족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믿음으로 또한 함께 인사 나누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샬롬.